오, 쪽으로 살아있는 거 그대로 올립니다. 장어 고등어 같이 좋다. 아, 시청자 구독자님들, 오늘은 여기 칠천도 요즘 고등어가 많이 나오죠. 씨알도 많이 좋아졌고, 여기도 조류가 옛날부터 좀 잘 흘렀거든요. 잘 흘러가지고 조류가 좋은데 고등어가 좀 씨알이 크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왔습니다. 근데 여기는 방파제가 조금 작아서 사람들이 많이 오면 많이 하지를 못해요. 많이 하지를 못해가지고 조금 조금 그렇긴 한데, 하여튼 만약에 <laughs> 예, 여러분들 만약에 오시면 이쪽에 또 조금 일찍 오셔가지고 자리를 좀 잡아야 됩니다. 안 되면 요 건너편에 여기 칠천도 말고 황덕도 쪽으로 가서 또 해도 괜찮고, 오늘 고등어를 한번 잡아볼게요. 계속 딱 고등어 또 드릴 분들도 많고, <laughs> 여기도 또 칠삼 방파제 우리가 안 했거든요. 여기 주차도 가깝고 한데 안 했는데 여기 한번 오늘 칠삼 방파제 정복으로 지금 오십칠 화인가 팔 화인가 너무 많아가지고.
그러면 안 돼. 건망증에 시달려 그렇게 해서는 안 돼.
쭈빼기. 오, 크다. 오, 크다. 우와, 한 마리 줄까? 물어 빨리. 고양이 바로 물고 가네.
답답한 새벽을 건너서 보이지 않는 너를 또 찾아가. 음, 머리 위에 뜬 별은 destination. 파도가 높아서 좀 힘들지만 그래도 때를 펴서 새벽바다를 건너 내게 가는 중이야. 조금만 더 기다려줘. 멈추는 일은 없어. 내게 닿기 전까지 나는 새벽 강의 중 너를 향해 가는 중.
고등어 고등어 손질해갖고 오라고 손질 안 해오면
어디서부터 멀어진 나
나왔다 싶다.
가뭄도 안 가 여긴 내가 온 곳.
한 마리, 와, 크다.
음, 근데 여긴 나 혼자뿐이라서
오, 크다. 크다. 오, 크다.
믿기지 않아.
와.
무섭지 않아.
내 소감이 있잖아.
바다가 하늘인지 하늘이 바다인지 이젠 잘 모르겠어.
그만 물어. 크게 물으면 돼.
내가 넌지 네가 난지 돌아갈 길은 없어. 노란 바다를 향해 나는 새벽 중 너를 향해 가는 중 돛대를 펴서 새벽 바다를 건너 내게 가는 중이야.
와, 씨알도 큽니다. 진짜 대박입니다. 와.
조금만 더 기다려줘. 멈추는 일은 없어. 내게 닿기 전까지 나는 새벽 항해 중 너를 향해 가는 중 나는 새벽 항해 중
한 마리 줬는데, 뭐.
나는 새벽 항해 중.
어, 아주 좋아요. 와, 점프해서 먹네, 자식. 살아있네. 어?
야, 이 살아있네. 에?
몸 쓰네. 음, 계속 물러. 세 마리지, 계속 물러.
쭈빼기.
자, 포인트 설명. 저쪽에 지금 사람들 계시, 계시는 데 있죠. 조사님들. 예, 이쪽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 잘 되네요. 오른쪽으로 잘 되고, 저쪽 정면에도 고등어 큰 씨알 나옵니다. 시장 고등어 엄청 큽니다, 지금. 엄청 큰데, 와, 너무 더워서 오늘은 조금 일찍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와, 황덕도항 확실히 수심 좋고 조류 좋고 상당히 좋습니다. 주차장도 이렇게 바로 앞에 있으니까, 예. 그래서 쭉 있죠. 쭉, 쭉 이렇게 있으니까 주차를 하시고 차박하시고 하시면 되겠네요. 방파제 앞에도 이렇게 쓰레기 버리는 또 재활용하고 쓰레기하고 이렇게 버린 곳이 있으니까 깨끗하게 좀 부탁드립니다.
아니, 이 나라 법이 우리나라 사람들 못 지켜주면 우리라도 좀 지켜야 되는 거 아닌가?
와, 얼굴 땀이 땀이 진짜 장난 아닙니다. 와, 열 시 사십육 분밖에 안 됐거든요.
에이, 이게 뭐.
와, 근데 진짜 덥습니다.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작은 우산이나 파라솔을 꼭 들고 오십시오. 들고 와갖고 등이라도 좀 가리고, 예, 그렇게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와, 정말로 한 두 시간 정도밖에 안 했는데 한 열두 시까지 하고 갈랬는데 <laughs> 너무 더워가지고. 아, 꼭 우산 조그만한 거라도 파라솔 이런 거 꼭 들고 다니십시오. 아, 쭈빼기. 아, 오늘 옷 너무 이뻐요.
나 이대 나온 여자야.
걔한테 부연님 하는 사람 많다. 대남님. 남남북녀.
어, 남남북녀입니까? 아, 살아있는 거 그대로 올립니다.
네, 포장마차에 아줌마 한 명은 화장실까지 데리고 가주더라.
장어하고 곰장어하고 막
팔짝 끼고.
근데 요번에 뉴스에 났거든.
장어하고 곰장어 같이 좋다.
포장마차 길에 이상한 아저씨 시비 거는 아저씨가 있다.
어,
포장마차마다 찔러내면 왜냐면
들어가서.
아, 참기름 딱 찍어가지고.
한 분 이렇게 대롱된 아저씨가 이거를 오픈하고
어.
음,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.
들어가갖고 시비 거는 아저씨. 그 돈 쓰던 애. 근데 그
오, <laughs> 곰장어 엄청나게 큰 거 먹네 또. 많이 배웠네. 두 개씩. <laughs> 좋습니다. 아, 곰장 맛있게 익었어. 연탄 곰장어. 아, 역시 남포동. 오, 마늘까지.
자, 싸드릴게요.
많이 배웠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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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양파에 묵기다. 빨리 물어.
어? 니물한다.
빨리 물어. 나는, 나 양파에 묵기다, 이제.
뽑아주려고 이마에 싸.
아, 아이고, 잘 먹는다. 착하다. 아주 착하다. 아주 착하다. <laughs> 근데 그러면 맛있다니까.
와, 구독, 좋아요, 알람.